그렇습니다. 그때는 이제 장마철이었고 장마철 집중호우였습니다. 그게 아주 뭐 게릴라성 강한 비가 내렸는데 경북 예천 지방에서 엄청난 산사태들이 발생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주민들의 사망과 실종이 있었습니다. 그 실종자를 수색하기 위해서 해병 1사단 산하 이하부대가 투입이 됐는데 그때 수색 중이던 최수건 상병이 급류에 휘말려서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항상 이런 경우에 안전이 최고이거든요. 이런 2차 사고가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너무나 불행한 사고가 일어났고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일어나서는 안 될 사고, 일어나지 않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수색 때문에 일어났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였고, 그래서 이 사고가 일어난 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명확한 진실 규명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철저하게 수사할 것을 그리고 지시를 했죠. 그래서 그 해병대 수사단에서 이것을 수사를 했습니다. 그 수사단 단장이 박정호 대령입니다. 이 박정호 대령이 열심히 수사를 했고요. 7월 30일 그 수사 결과를 가지고 국방부 장관의 결재를 받았습니다. 결재를 받았는데 결재를 받고 나면은 이것을 민간 경찰로 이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수사 결과를 가지고 민간 경찰이 보강 수사를 하고 사법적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군에서 다 했는데요. 작년 7월에 법이 개정이 돼서 현행 군사법원법에 의하면은 사망사건입니다. 군인의 사망사건, 성범죄, 입대 전 범죄 등에 대해서는 수사재판을 군이 아닌 민간 사법기관에서 담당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법이 바뀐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민간 경찰로 경북경찰청이죠. 수사를 이관시키는 거죠. 이첩을 하는데 그게 8월 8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에 한 8일간의 시간이 있었던 거죠. 이때 대통령실에서 수사 보고서 제출 요구가 있었습니다. 수사 보고서 제출 요구가 있었고, 그 비슷한 시기에 이첩 보류라는 국방장관의 명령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국방장관의 명령이 직접적으로 해병대 수사단장에게 전달된 것은 아니고요. 또 문서로 전달된 것도 아니었고, 다만 국방법무관이랍니까? 이 사람의 개인적 의견과 그 다음에 차관이 해병대 사령관한테 문자로 보낸 것을 해병대 사령관이 문자로 보여줬다 하는 이런 지금 진술이 나왔다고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물론 차관은 지금 부인하고 있는데요. 이러니까 이게 명확한 국방장관의 명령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첩을 먼저 8월 8일 날 했는데 오전 일찍 그 이첩되고 난 이후에 이런 내용도 일부 전달됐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해병대 수사단장이 뭐 명령불복종 수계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입건이 되어 있는데 명령불복종이 성립할 수도 없다는 것이고 지금 보직 해임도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당하다는 국민적 여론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박 대령은 제대로 일을 했는데 뭔가 보이지 않는 손들의 개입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수근 상병의 죽음도 너무나 안타깝고 억울하고 또 무리한 수색 작업에 안전조치 없는 무리한 수색 작업에 의해서 일어난 희생인데 이 희생에 대해서 제대로 밝혀지지 않고 오히려 덮으려 하는 것인가 아닌가 하는 그런 국민적 의혹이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제가 이 시점에서 우리 수사단장 박대령의 입장문을 여러분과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지금 띄워져 있는데요. 저는 해병대 수사단장으로서 고 최수근 상병 사망사고를 수사함에 있어 법과 양심에 따라 수사하고 그 죽음에 억울함이 남지 않도록 하겠다는 유가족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사건 발생 초기 윤석열 대통령께서 엄정하고 철저하게 수사하여 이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라고 지시하셨고 저는 대통령님의 지시를 적극 수명하였습니다. 명령을 받아들였다 그 말이죠. 수사 결과 사단장 등 혐의자 8명의 업무상 과실을 확인하였고 경찰에 이첩하겠다는 내용을 해병대 사령관, 해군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에게 직접 대면 보고하였습니다. 국방부 장관 보고 이후 경찰의 사건 이첩 시까지 저는 그 누구로부터도 장관의 이첩 대기 명령을 직접 간접적으로 들은 사실이 없습니다. 다만 법무관리관의 개인적 의견과 차관의 문자 내용만 전달받았을 뿐입니다. 현재 저는 국방부 검찰단의 집단 항명 수계로 형사 입건되어 있고 해병대 수사단장은 보직 해임되어 있습니다. 지난 30년 가까운 해병대 생활을 하면서 군인으로서의 명예를 목숨처럼 생각하고 항상 정정당당하게 처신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해병대는 정의와 정직을 목숨처럼 생각합니다.
그러한 해병대 정신을 실천했을 뿐입니다. 앞으로 저에게 발생되는 일들에 대해서도 시종일관 정정당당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병대 대령 박정훈. 어제 8월 9일자로 이게 발표가 있었습니다. 우리 박정훈 대령의 발표를 보면은 부당한 정당한 명령은 없었고 부당한 압력이 있었던 것으로 짐작이 되어집니다. 그럼 오늘 왜 우리가 이 문제를 다시 한번 거론하게 되는가? 억울한 채상병의 죽음, 그 죽음을 수사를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혔던 박 대령의 노력을 지금 누군가에 의해서 축소되고 은폐되려고 하는 시도가 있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짐작이 가능합니다. 그것도 이게 일어난 시점이 맨 처음에 장관은 보고를 받고 고생했다고 수고했다고 격려까지 했는데 그 장관이 보류 지시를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 뭐가 있었느냐? 대통령실에 수사보고서 제출 요구가 있었고 대통령실과의 소통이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왜 해병대 1사단의 사단장은 제외해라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가? 왜 사단장은 자꾸 보호하려고 하는가? 사단장은 오히려 자기가 책임지겠다. 그리고 부하들한테는 관대하게 해달라. 초기에 그런 발언이 있었거든요. 근데 정반대 180도로 달라지는 이런 흐름이 생기게 되었는가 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 국민들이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문제 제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1사단장과 해병대 1사단장과 현 국방부 장관과 청와대 대통령실 안보실과의 관계들을 살펴보니까 김태효 차장, 이 정부의 김태효 차장이 외교 안보와 관련돼서 늘 지금 화제를 뿌리고 있습니다. 이 김태효 차장과 국방장관과 해병대 1사령관이 당시 한 사무실에 근무했다. 어떤 때 이명박 대통령의 청와대에서 안보실에 함께 근무했고, 그때 최고 선임자는 지금 안보실 차장을 하고 있는 김태효 차장이 당시 비서관이었고, 국방부 현 장관이 그 밑에 행정관이었고, 또 그 밑에 행정관이 바로 파견 나와 있던 행정관이 지금 이 1사단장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1사단장을 구출하기 위한, 1사단장 구출을 위한 뭔가 흐름이 있지 않느냐. 또 그걸 통해서 뭔가 이 사건을 축소하고 은폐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을 지금 우리 국민들이 하고 있고 많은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이런 은폐, 축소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럼 특정인 봐주기, 그리고 특정인을 봐주기 위해서 성실하게 수사하고 엄정하게 결과를 냈고 오히려 대통령의 지시를 잘 이행했던 이 수사단장을 이렇게 입건하고 형사고발하는 거, 이거 정말 웃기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대명천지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예, 국민들은 의아한 눈빛으로 국방부와 대통령실을 바라보고 있다. 예, 이것뿐만 아니죠. 지난번에 수해로 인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지하차도에서 돌아가셨습니까? 그때 그 하천이, 지하차도 옆 하천이 넘쳤습니다. 오송에서. 근데 그 하천을 관리하는 책임이 행복청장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죠? 행복도시청장인데 이 행복도시청장이 지금 대통령의 캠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서울대 법대 후배이고 원희룡 장관과 동기동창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무총리가 해임을 건의했는데도 아직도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도 청와대가 대통령실이 말 한마디 없고 유야무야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더니 또 해병대 1사단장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면서 대통령실에 대한 의혹의 눈초리가 지금 엄청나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대통령실이 개입하지 않았다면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이 두 개의 일에 대해서 명확하고 신속한 답변이 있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은 국민들의 의혹의 눈빛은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최승원 상병의 죽음이 억울하지 않도록 진실이 명백하게 밝혀지고 책임질 사람들은 책임져야만 모든 일에 있어서 안전을 중요시하고 또 엄정해지는 그런 기강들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유가족들의 맺힌 한도 풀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가 매의 눈으로 이 사건을 지켜봐야 할 줄 믿습니다.